저도 난초 전부 다 못하고 있는 거예요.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지금 보이는 난초는 이렇게 중투로 나와가지고 소멸이 되는 난초입니다. 자, 그러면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바로 소멸성 중투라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이걸 서반형 중투라고도 부릅니다. 네, 서반형 중투라고 불러도 뭐 문제될 건 없습니다만 정확히 말하면 소멸성 중투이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계통들은 어떤 의미로 난초를 길러야 될까요? 바로 노랗게 쏟아지는 이 이파리를 감상하는 차원으로 길러야 되겠죠. 그 외 무엇을 또 기대할까요? 꽃을 기대하겠죠. 여기서 어떤 꽃이 필까요? 네, 푸르둥둥한 기부색 있죠. 이런 색의 중투가 피겠습니다. 자, 그럼 중투로서는 큰 의미가 없게 되죠. 자, 노랗게 쏟아지는 이파리를 감상한다라는 것입니다.